아, 아, 안녕하세요. 저는 Python ASGI 서버 구현 도전기 발표를 및 PyO3 도전기 발표를 이번에 진행하게 된 민태인이라고 합니다. 먼저 발표를 시작하기 전에 제 소개를 잠깐 드리자면은 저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네이비틸이라는 작은 스타트업에서 씨티오를 맡고 있어요. 파이썬은 저는 이천십칠 년에 대학교 들어올 때부터 처음 장고로 입문해가지고 이 년 정도 FastAPI로 일을 했었고, 그리고 최근, 최근에는 Litestar framework를 유심하게 보고 있는 backend 개발자입니다. 전 작년에는 Reflex라는 framework에 관해서 tutorial, PyCon tutorial을 진행했었어요. PyCon은 이천십구 년에 처음 왔었는데 올해가 어, 이천십구 년부터 오 년 지났으니까 제가 되게 PyCon에 뭔가 처음 컨-, 온 컨퍼런스기도 하고 굉장히 애착이 많고, 그래서 내가 언젠가 컨퍼런스를 하면 꼭 PyCon에서 처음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올해 PyCon에 처음 발표자로 서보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팀은 이제, 저는 이제 네이비틸이라는 팀에서 씨티오로서 Software Confidence as a Service 플랫폼 서비스와 그리고 배우 오디션을 쉽게 볼, 쇼츠로 쉽게 볼 수 있게 해주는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제 소개글은 여기까지 드리고 이 프로젝트, 이 발표 순서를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먼저 이 그레이, 제가 여기서 진행할 발표할, 이, 이 자리에서 발표를 진행할 프로젝트는 Grace 에이에스지아이라는 프로젝트인데요. 이 프로젝트가 무엇이고 이거를 제가 왜 시작하게 되었는지 먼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프로젝트에서 Rust라는 언어를 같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자리는 PyCon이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Rust라는 언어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것 같아서 발표 듣는데 어려움이 없을 정도로 간단하게만 개념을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본론인데요. 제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있었던 시행착오들과 그 다음에 거기서 얻은 경험들 그리고 느낀 점들을 마지막으로 공유를 하고 이 발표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먼저 프로젝트 먼저 간단히 소개부터 드릴게요. 어, 이, 저는 이 자리에서 Grace 에이지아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거고요. 제가, 어, Grace 에이지아이라는 이름은 너무 길어가지고 앞으로는 이제는 Grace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하고 공간 여건상 이제 기술적으로 난이도가 높거나 너무 디테일한 부분은 이, 이 발표에서는 너무 자세하게는 다루지 않을 예정이에요. 일단 Grace는 Rust로 만든 ASGI 서버 구현체입니다. asyncio Python 생태계하고 호환을 최우선으로 하고 그 안에서 높은 성능을 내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이름은 이제 Rust Asynchronous Server Gateway Interface를 두 문자를 따서 이름을 anagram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에이에스지아이에서 잘 모르는 계실 분 있을 것 같아 설명을 한 번 더 드리면, 에이에스지아이는 이제 파이썬 생태계에서 비동기 웹 서버와 비동기 웹 framework를 사이를 이어주는 인터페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에 대해 제가 만든 거는 이제 비동기 웹 서버 구현체이고, 이 서버 구현체가 뭔지 잘 모르신다면은 이제 backend 개발자분들 많이 익숙하실 FastAPI 애플리케이션을 실제로 running할 때 쓰는 Uvicorn, Hypercon과 같은 동일한 역할을 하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프로젝트 소개는 이쯤에서 마치면 될 것 같고, 이쯤에서 이제 제가 왜 이걸 만들게 되었는지 약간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사실 이제 Uvicorn이라도 Hypercon 구현체는 이제 저도 많이 쓰기도 했고, 이게 굉장히 성능이 좋은 구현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만들게, 이걸 만들게 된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인터뷰 중 하나인데요. 이분은 이제 반도체 업계에서 암드, 인텔 이런 회사를 돌아다니며 굉장히 전설적인 위치에 올라온 짐 켈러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인터뷰에서 했던 말이 있는데요. 이분은 이제 본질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분이 그래서 이 본질에 대해서, 본질이 어떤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게 있는데, 빵 레시피를 알고 있으면 빵을 만들 수 있지만 오믈렛은 만들 수 없다. 하지만 본질을 이해한다면 빵, 오믈렛, 그리고 수많은 다른 요리들을 만들고 있어, 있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본질을 좀 더 알고 싶었어요. 소프트웨어 low level부터 high level까지 좀 rough하게 나열을 해봤어요. 먼저 왼쪽에 가장 low level부터 따지면 드라이버가 있는데, 저는 이제 하드웨어에는 관심이 좀 적었습니다. 제 identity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라서요. 그리고 그 위에는 이제 바로 위에는 운영체제가 있습니다. 이제 운영체제는 저도 이제 저 어쨌든 반전공이라고 부르는데, 학교 다니면서 전공을 정말 많이 배우고 거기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룬 부분이라서 어느 정도 제가 알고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반대쪽 계층에는 애플리케이션 계층이 있어요. 저는 이제 파이썬 backend 엔지니어로 좀 일을 오래 했었고, 이제 backend 엔지니어로 일하다 보면 애플리케이션은 진짜 매일 다루는 부분입니다. 당연히 굉장히 익숙한 부분이고 어떤 면에서는 이제 지루해질 정도까지 익숙하게 다루죠. 이렇게 보니까 제가 좀 잘 모르는 부분이 이제 가운데 네트워크 프로토콜하고 이제 에이에스 하부 이 부분을 잘 모르더라고요. 제가 뭐 운영체제하고 애플리케이션의 모든 걸 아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거기에는 뭐가 있다 이 정도는 안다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네트워크 프로토콜하고 이 ASGI 부분은 이제 여기에 이게 있다. 근데 그 안에는 뭐가 있는지조차 전혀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그래서 이 빈 부분을 조금 저는 채워보고자 이 서버 구현체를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이런 기술적으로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드는 시도가 좀 PyCon 발표가 한국에서 좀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더 많이 일어나길 바랬습니다. 대부분의 framework 제가 예시로 들어드린 Django, Maestral, Pydantic 이런 오픈소스를 보면은 거의 다 외국분들이 만드셨더라고요. 개발자로 제가 커리어를 시작하면서 이제 항상 한국에서 이런 오픈소스들이 나오지 않는 것이 너무 아쉬웠어요. 이런 PyCon 발표 자리에서도 그 제가 느끼기에 이런 수가 너무 적다고 느꼈었고요. 저도 framework 잘 사용한 사례 공유하기, 그 다음에 좋은 아키텍처 잡는 방법 다 너무 좋은 내용이고, 저도 PyCon 오 년째 다니면서 진짜 너무 많이 배웠고 진짜 너무 다들 너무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근데 그 옆에 한 구석에서 자, 봐봐, 내가 이런 새로운 거 만들었어. 한번 봐줘. 그리고 이거 한번 써주고 피드백 좀 해줘. 저는 이런 발표가 좀 더 늘어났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한국에 계신, 지금 제 발표를 듣고 계신 Pythonista 여러분, 그리고 Pythonista를 열어서 한국 사람들 모두가 사실 이런 시도를 좀, 이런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보는 시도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약간 한 자리를 채우고자 이걸 만들어서 PyCon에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그레이스라는 프로젝트가 무엇이고 제가 이걸 왜 만들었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을 충분히 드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아무래도 PyCon은 Rust에 관한 얘기하는 자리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발표에 앞서서 간단하게만 어, 어떤 진짜 간단하게 사전 지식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Rust라는 언어는 시스템 프로그래밍을 주 목적으로 하는 언어예요. 일단 씨 플러스 플러스하고 비슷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 컴파일 언어입니다. 컴파일 시간에 이 Rust 자체를 타입 시스템으로 메모리 할당과 해제를 수적해서 runtime의 성능 손상 없이 메모리 안정성을 보장하는 것이 주된 특징이자 가장 큰 장점입니다. 파이썬에서는 이런 메모리 관리를 기- 메모리 안정성 관리를 길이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그리고 이제 lifetime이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메모리 할당 해제를 관리하고 이걸 추적하고, 그 다음에 some result type 같은 이제 에러를 throw 하는 대신에 에러를 return과 같이 동일하게 취급하는 방식으로 안전한 예외 처리를 하고 있어요. 대신에 컴파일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난이도가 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binding은 프로그래밍 언어가 이제 해당 언어에 native하지 않은 어떤 다른 언어나 라이브, 운영체제 라이브러리를 가져다 쓸 수 있게 해준 것을 말합니다. 파이썬 표준 라이브러리에서는 소켓이 대, 대표적이겠네요. 파이썬은 이제 성능이 그렇게 좋은 언어는 아니다 보니까 Rust랑 섞어서 제가 성능을 좀 끌어올리, 올려보고자 이제 Rust를 같이 프로젝트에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binding으로 선택한 것이 파이오쓰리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가장 파이썬, 대표적인 Python Rust binding이고요. 어, Pydantic, orjson, tokenizers 라이브러리가 파이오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Python하고 Rust 사이 binding에 관해서는 거의, 거의 무조건 표준이라고 봐도 크게 무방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제 어 제가 이 발표를 하기, 본격적으로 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정말 필요한 사전 지식들을 소개해 드렸고, 이제 이제 구현을 하면서 어떤 시도를 했고 어떤 시행착오를 겪고 어떤 걸 느꼈는지 본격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asyncio 프로토콜이라는 클래, 추상 클래스가 있는데요. 이거의 asyncio Python 에이피아이에서 가장 제공하는 가장 low level의 에이피아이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그래도 그 에이피아이 안에서 속도를 가장 크게 끌어올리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일단 이걸 골라서 Rust로 일단은 전부 다 작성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모습을 그려보면 대충 이런 모습일 것 같아요. 제가 Grace Core랑 Rust 라이브러리에서 프로토콜 구현체를 가져와서 실행하는 이런 구조가 되겠죠. 어, 참고로 이제 유명한 ASGI 구현체 중 하나인 Uvicorn에서 이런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같진 않지만 비슷한 방식이에요. 근데 보니까 이제 Python은 lifetime이라는 개념이 없죠. 그래서 그 대신에 GIL을 사용해서 수명을 관리하는데 이제 요- 요- 오른쪽에 보시면 py 파라미터가 GIL을 가져오는 부분이에요. 거기에 더해서 이제 <laughs> asyncio 에이피아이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Python 함수 호출을 하는데 이제 Python은 동적 언어기 때문에 이제 함수 그 instance의 method 하나, attribute 하나를 가져올 때마다 에러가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Rust에서 처리하려니까 전부 다 이제 에러 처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이제 코드 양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이 Python에서 transport close 함수 호출 한 번 하는데 Rust 코드가 위쪽에 그 한 번 하는 코드가 이만큼 나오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아, 이거 어차피 Python 호출할 건데 이거 그냥 Python 여기 이건- 이거는 좀 옮기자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었습니다. 두 번, 그리고 두 번째로 시도한 점이 이제 HTTP 프로토콜 구현체하고 프로- 그 asyncio 프로토콜 구현체를 분리하는 거였어요. 이제 Rust는 HTTP 프로토콜을 빠르게 구현하는 데만 집중을 하고 이제 데이터 송수신하고 흐름 제어나 이런 부차적인 부분들을 이제 Python의 trans, asyncio transport를 사용해서 처리하는 거였죠. 그래서 저는 이제 connection 클래스를 만들어서 그 데이터 인코딩, decoding만 전담을 시켰고, 이거는 Hypercon에서 생- 그, 다 또 다른 ASGI 구현체인 Hypercon에서 이- 마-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Hypercon 말고도 이 Hypercon에서 내부적으로 사용하는 이 connection 클래스는 이제 에이치티피엑스나 다른, 파- 다른 Python HTTP 라이브러리에서 많이 쓰이고 있어서 잘하면 어쩌면 좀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구현했냐면 HTTP 일 점 일은 이제 완전한 양방향 상 <clears throat> 통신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않고 그다음 일단 요청을 먼저 받고 응답을 보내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이제 선, 이런 선형적인 구조를 먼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선형적인 구조를 그대로 나타내는 클래스들을 구현을 했습니다. 이게 사실 뭔가 하부라서 뭔가 처음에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HTTP 일 점 일은 굉장히 구현이 단순합니다. 여러분도 저는 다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대충 이렇게, 이렇게 상태, 뭐, 상태 구조를 간단하게 나타내면 이렇게 네 개로, 아니, 다섯 개로 끝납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Rust하고 Python 사이 lifetime 문제에서 해방이 될 수 있었어요. Python과 연동되는 부분에 이제 lifetime이 없도록 구현을 하고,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는 lifetime, lifetime을 다 꼼꼼하게 활용을 하면서 성능을 꼼꼼하게 챙겼습니다. PyO 쓰리 한계상 이제 어쩔 수 없는 binding이라는 그런 한계상 이제 코드가 조금 지저분한 감은 있는데 그래도 컴파일 오류를 이제는 볼 수, 보지 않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asyncio API 호출부가 없, 없, 정, 없어지고 정말 간단해져서 코드가 굉장히 깔끔해졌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단일 구현을 조금 나눴어요. HTTP 일레일 connection이라는 클래스에서 이제 모든 HTTP 단계 단계를 전부 다 처리하다 보니까 이게 코 함수 하나가 몇백 줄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ASGI 스펙을 순서에 따라서 단계를 나눴습니다. 어, ASGI 그 순서 <coughs> 스펙에서는 먼저 이제 scope라는 객체가 있는데요. 그 요청을 메타 정보를 저장하는 건데 이거는 HTTP header 부분을 처리하는 부분입니다. 이거 이제 오른쪽 예시가 이제 HTTP scope를 처리하는 부분을 간단하게 인터페이스로만 나타낸 그림입니다. 그리, 그리고 그래서, 해서 ASGI 그 단계별 각 단계를 나눠서 그리고 이 각 단계를 핸들이라고 명칭을 하고 인코딩 단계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문은 이제 HTTP 본문 인코딩 방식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chunk, chunk encoding, 그리고 길이가 있는 인코딩, 그리고 길이가 없는 인코딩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가지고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있는 인코딩하고 없, 길이가 없는, 아니, 아니, body가 아예 없는 인코딩이 이제 길이가 없는 것으로 퉁쳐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나중에는 length, length encoding 하나로 합쳐서 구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에이치티티피랑 이제 뭐 비동기 구현은 거의 끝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좀 더 사용성 부분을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뭐 Uvicorn이나 Hypercon을 개발할 때 보면은 소스 수정할 때마다 자동으로 reload 되는 부분, 그 다음에 애플리케이션에서 뭐 예외가 발생했을 때 이 서버가 죽으면 안 되고 이제 그걸 예외로 끝내버리고 다른 요청을 받을 수 있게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시그, 종료 시그널을 받았을 때 이제 요청이 깔끔하게 좀 깔끔하게 가, 가, 처리하고 있던 요청을 나머지 다 처리하고 종료할 수 있는 grace shutdown 부분, 그 다음에 편리함을 위한 좀 씨엘아이 인터페이스 부분을 구현을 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조금 어, 너무 디테일한 부분인 것 같아서 약간 핵심에서 벗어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구체적인 구현기는 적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를 좀 더 잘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문서화 부분을 작업을 해서 이제 에이치티티피 일 점 일까지는 구현을 마쳤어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는 지금 WebSocket 부분을 작업하고 있고 에이치티티피 이 버전, 삼 버전은 이제 좀 한참 나중 시간이 지난 다음에 천천히 구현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어, 제가 이 PyO 쓰리를 사용해서 에이에스지아이라는 서버 구현체를 작성하면서 겪은 시행착오들을 간단하게 공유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구현을 해보니까 좀 느낀 점이 일단은 어, Rust라는 언어가 조금 인기가 많고, 아니, 인기가 많지는 않지만 말이 좀 많지만 어쨌든 난이도도 있고 뭐, 뭐 여러 말이 있는데 좀 할만하다고 느꼈어요. 이제 안 해봐서 그렇지 하면은 막, 막상 할 수 있다. 그리고 제약이 있지만 파이오쓰리의 경험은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이 파이오쓰리라는 라이브러리가 이제 Rust하고 Python의 그 binding을 거의 표준으로 사용되는 이유를 좀 명확하게 알겠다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본업을 일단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일인데 이제 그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일 자체에서도 좀 이해도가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제가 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에이치티티피와 프로토콜의 빈 부분을 알게 되니까 이제 애플리케이션에서도 뭔가 할 일이 그냥 좀 더 뭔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데 명확하게 보이는 부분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좀 여러분들도 이런 뭔가 라이브러리를 만들어서 발표 혹은 framework를 만들어서 발표를 해보는 시도를 같이 좀 같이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새로운 웹 framework 아니면은 뭐 DI framework. 새로운 웹 framework는 요즘에는 조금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는 Litest라는 framework를 조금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Dependency DI framework, 그러니까 Dependency Injection framework는 지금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하나 명확한 승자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여러분들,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들 중 한 명이 Dependency Injection framework를 만들어서 파이썬 생태계에서 원탑을 먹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저는 여러분들 중 한 명이 뭐 굳이 여- 제가 앞서 설명을 드린 웹 framework나 dependency injection framework가 아니더라도 같이 이런 파이썬에서 뭔가 라이브러리를 만들어보고 생태계를 좀 더 키워보고 이게 좀 한국에서 나오는 경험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